십일 일 말로 담아낼 수 없는 진리. 주님, 저희에게 깨닫는 마음을 주시어 주님의 말씀을 바로 알아듣게 하옵소서. 아버지 품속에 계시는 주님께서는 하나님과 영생과 천국의 모든 비밀을 아셨고 그 비밀을 저희에게 계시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연약하여 경험할 수 없는 것을 인간의 추론으로 이해하려 하며 쉽게 길을 잃습니다. 주님, 어떻게 언어로 담을 수 없는 하나님, 영생, 천국과 같은 실체를 인간의 말로 표현하셨습니까? 가장 위대한 시인이라 불릴 만큼 다양한 비유와 문학적 표현으로 저희의 구원을 세심하게 배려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저희에게 주님의 영을 충만히 허락하셔서 말씀을 바로 깨닫도록 도와주옵소서. 불완전한 그릇에 담긴 진리이기에 말씀 하나하나를 겸손한 마음으로 대하게 하시고 어린아이처럼 낮아져 주님의 뜻을 깊이 살피게 하옵소서. 오해와 왜곡에 빠지지 않도록 주님의 영감을 의지하여 말씀을 묵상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생각할 때 저희 자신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천국을 추측하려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인간의 좁은 시각으로 영원을 이해하려 하지 않게 하시고 우주를 탐험하듯 천국을 찾으려는 헛된 시도를 내려놓게 하옵소서. 주님, 주님의 말씀은 아무리 퍼내도 고갈되지 않는 샘임을 믿습니다. 그 말씀 안에서 멈추지 않고 정진하게 하옵소서. 자주 침묵하며 존재 전체로 진리를 깨닫고 이성으로만 이해하려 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통해 말로 담을 수 없는 진리를 깨닫고 결국 말을 잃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